자, ChatGPT를 이용한 대학원생을 위한 Python 데이터 분석 네 번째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ANOVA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, 제가 지피티한테 요렇게 물어봤습니다. 야, ANOVA 언제 쓰는 거야? 그리고 Python 예시 코드 좀 줘봐. 했더니 어, 굉장히 잘 주더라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ANOVA는 뭐냐? 우리가 지금 비교를 하고 싶은 건데 세 개 이상의 그룹에 대한 어, 데이터를 보고 싶을 때 어, 이 ANOVA를 쓰는 거죠.
놀라움이 가득한 첫 일 년. 풍부한 맛과 영양이 더 필요하죠. 호기심은 커지고.
T-test가 이제 그룹 하나 대비 딴 그룹 또는 다른 값에 대해서 비교를 한다면은 이거는 세 개 이상 어, 뭐가 왔을 때 비교를 해보고 하나라도 차이가 있는지 보고 싶을 때 우리가 ANOVA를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코드를 보시면은 뭐 뭘 설치해야 되는지 뭐 이렇게 있는데, 우리가 이제 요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자, 어떠한 라이브러리 불러오느냐, 요 두 개인데 이거를 붙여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코드가 요 밑에 있죠? 코드 불러와서 붙여넣기. 자, 이래 놓고 코드를 한번 봅시다. 지금 세 개의 그룹이 있고 이 세 개의 그룹이 각각 어, 다섯 개, 다섯 개의 데이터가 있습니다. 다섯 개의 수치. 자, 그럼 이 세 개의 그룹들 중에 하나라도 조금 통계적으로 봤을 때 다른 값이 있나요? 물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함수는, 아, 뭐 함수라고 할까요? 여튼 기능은 바로 요 에프 원웨이라는 거고, 얘한테 그룹 원 이거죠. 그룹 이, 그룹 쓰리를 넘겨줘서 그 결과를 이렇게 뽑아달라 라고 하는 그런 코드입니다. 그 결과를 보면은 에프 오 보시면은 이제 이번에는 T 값이 아니라 F 값이 나왔고, 그때의 이 p-value가 이 점 일사육인데 십의 마이너스 구 승, 그러니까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요 세 개의 데이터 중에 뭔가 통계적으로 차이가 있는 그룹이 있다 라는 결과가 나온 거죠. 우리가 대충 보면은 지금 얘네들은 이제 한 이십일에서 이십오 사이고, 얘네가 좀 높네요. 보니까 얘도 높고, 그죠? 근데 만약에, 만약에 데이터를 우리가 좀 비슷하게 아예 똑같, 아예 똑같게 하면 어떻게 되죠? 에프 오? 어, 그냥 p-value가 일이 나오네요. 똑같으니까 영 점 영오에서 가장 먼 일이 나온 거고, 뭐 차이가 전혀 없다라는 게 일이 되겠네요. 영에 가까울수록 엄청 큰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, 여기서 그럼 내가 이십이, 얘는 이십사 이렇게 하나만 바꿔주면은 값이 좀 내려가겠죠? 영 점 구이, 어, 요것도 하나 바꿔주고 얘도 하나 바꿔주고, 영 점 구. 네, 이런 식으로 데이터 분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우리가 import pandas as pd를 써서 말씀드린 뭐 데이터를 pd 점 read excel 함수를 써서 뭐 data 점 xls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오셔서 어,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에 보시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어, 이 데이터에서 요 세 개 값만 그러면 바꿔주시면 되겠죠. 예를 들어서 뭐 데이터 안에 있는 그룹 일의 데이터, 그 다음에 데이터 안에 있는 그룹 이의 데이터, 데이터 안에 있는 그룹 삼의 데이터, 뭐 이런 식으로 짜셔도 되고요. 지금은 뭐 이 값들을 제가 안 넣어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러가 날 거기 때문에 어, 돌리지는 않겠습니다. 그래서 ANOVA까지 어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